얘들아, 항시 우리 자녀들 사남매 우리 양 선생님이 좋은 기회를 줘서 이렇게 너희들한테 말한다. 항시 나 죽고 없어도 서로 사랑하고 납골당에다가 너 아버지 옆에다 갖다 나 모실 때 너희들 찾아 너무 다니지 말고 명절에만 한 번씩 오고 서로서로 이해하고 행복하게 사랑하고 살아라. 그리고 나 죽으려고 하면 살색기 꼽지 말고 그냥 잠들게 놔도 너무 힘들게 하지 말고 항시 내가 그것을 소원이니까 원한다. 리라야, 항시 우리 사남매 건강하고 사랑하고 서로서로 이해하고 행복하게 살아라. 나 죽고 없어도 그것이 제일 소원이다. 그리고 우리 아들, 큰아들, 엄마 죽기 전에 교회 꼭 나가시고 나가다 안 나가다 하지 말고 또 막둥이 꼭 하나님 믿다가 지금 안 가고 있으니까 그게 내가 소원이니까 빨리 식구들 가족이 한 번에 하나님 앞에 좋은 교회 찾아서 평택서 가기를 원한다. 내가 언제 죽을지 몰라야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니까 그게 엄마가 제일 소원이다. 그거 너희들한테 소원이고 말하고 가니까 꼭 그것은 잊지 말고 엄마 죽어도 너희들 그렇게 알고 형제간에 우리하고 살아 사남매. 너가 누나가 제일 걸린다. 우리 큰딸 걸려. 태안이다. 항시 내 가슴이 아파. 나 죽기 전에 안 가야 돼. 그게 내 소원이야. 내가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그것뿐이야. 나 제일 소원이 그것이. 할 말 없어 더. 여기 있는 친구들, 친구고 동생 같고 사랑한 유성래, 또 박양미, 또 강점실 이름 몰라 잘, 또 명택이 항시 사랑하고 동생마이로 다 사랑하고 내가 늙어서 언제 죽을지 모르고 내가 나이 많이 먹었을 때 서로 이해하고 또 희숙이 항시 다 사랑하고 미워하지 말고 사랑해 주시기를 믿습니다. 네. 그것뿐. <laughs> 그래도 내가.